저리 차였다. 소련에서는 시월 혁명이 발발했을 때도 관심을 보이지 않았다. 외교 관계를 담당했던 천유런이 쑨원에게 건의했다. 레닌에게 집권 축하 서신을 보내자. 소련 외교부 장관과 안면이 있다. 관계 정립을 타진하였다. 쑨원은 알았다며 입맛을 다셨다. 천유런은 레닌에게 보낸 편지를 조수에게 건넸다. 프랑스 조계에 가서 우체통에 넣고 왔다. 소련 외교부 장관에 보낼 편지를 직접 들고 미국으로 왔다. 믿을 만한 화교 거상 한 사람이 샌프란시스코에 살고 있었다. 이 편지가 안전하게 모스크바에 도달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라. 소련 반응이 없었다. 파리강화회의 혁명정부 대표로 참석한 천유런은 소련과 접촉을 시도했다. 어찌나 음흉한지 속내를 알 길이 없었다. 귀국길에는 가족을 만나려고 런던에 갔다. 트리니다드에 있는 부동산을 처분하고 독서에 매달렸다. 마르크스의 저술과 영국 노동운동사, 러시아 혁명에 관한 책들을 끼고 살았다. 머릿속이 정리되자 결론했다. 영국 노동당이 하원에서 의석을 차지한 것은 의회 민주주의에 유구한 역사가 있기 때문이다. 서구식 민주주의는 중국에 적합하지 않다. 중국은 지도자의 역량이 중요하다. 탁월한 지도자를 만나면 힘들어도 보람이다. 무능하고 고집센 지도자는 국민을 피곤하게 한다. 중국의 농민과 노동자들은 성취감을 느끼게 해준 지도자를 선호한다. 현재 중국은 국가의 이익이 개인의 이익보다 중요하다. 개명한 독재자가 필요한 시점이다. 옥스퍼드 대학교에서 열린 기자간담회에서도 비슷한 발언을 했다. 하루는 영국 노동운동 지도자들이 천유런을 찾아왔다. 신문 한 장을 내밀었다. 소련 외교부 차관 카라한이 소련 공산당 기관지 프라우다에 발표한 중국 인민에게 고하는 선언문이 실려 있었다. 소련은 중국의 진정한 초기 친구가 되길 바란다. 중국 인민이 소련 인민처럼 파리강화회의 협약국들의 지배를 거부하고 제이의 조선인들이나 인도인처럼 식민지 전략을 반대하고 자유를 쟁취하기 위해서 투쟁한다면 소련의 노동자와 농민, 붉은 군대는 그들의 유일한 맹호와 형제가 될 것이다. 제정 러시아 시절 중국을 협방해서 얻어낸 이익을 포기하는 것은 말할 것도 없다. 천유런은 볼셰비키와 협작이 가능하다고 흥분했다. 영문으로 번역한 카라한 선언문을 쑨원에게 보냈다. 귀국도 서둘렀다. 쑨원은 거부 의사를 밝혔다. 마르크스주의자들은 중국의 경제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다. 농업이건 공업이건 자본이 필요하다. 우리가 필요한 자본은 서구 쪽에서 찾아야 된다. 소련과 협작하려면 사상적인 준비도 중요하다. 천유런은 쑨원이 주창한 민족, 민권, 민생의 삼민주의 중 민생주의를 새롭게 해석했다. 공산주의는 마르크스의 창조물이 아니다. 인류의 원시사회는 공산사회였다. 민생주의의 최종 목표는 공자가 꿈꾸던 대동세계의 실현이다. 민권이나 최근에는 이제 이 말 많이 하지 않습니까? 예, 대동사회. 부유한 세계 뭐 마르크스 생각이 공자와 별 차이가 없는 것처럼 쑨원 생각에 민생주의도 공산주의와 다를 바가 없다. 쑨원은 미소를 지었다. 그렇듯하다. 내가 바라던 내용이다. 정치는 말장난이다. 소련과 연합하면서 서구 열강과 대립할 필요가 없다. 두리뭉실하게 누구나 기대를 갖도록 하는 것이 노련한 정치가다. 쑨원과 소련의 관계가 밀접해지기 시작했다. 쑨원이 소련을 제외한 중국 공산당과 협작도 받아들였다. 모든 문건을 영문으로 주고받았다. 영어는 천유런의 모국어였다. 밤낮으로 쑨원을 대하다 보니 촌지인과 만나는 횟수도 늘어났다. 어른이건 애건 남녀가 자주 만나다 보면 응원이 싹트기 마련이다. 쑨원이 세상을 떠나자 장제스가 부상했다. 공산당과 결별하고 당원들 숙청이 났다. 천유런은 쑨칭링과 연명으로 쑨원의 유지를 배신한 장제스를 성토했다. 쑨칭링이 소련을 택했을 때도 동행을 자처했다. 쑨칭링과 쑨원을 분리시키려는 국민당 우파에게는 이런 호재가 없었다. 결혼설이 전국에 파다했다. 스탈린도 천유런을 실망시켰다. 중국에 들어와, 돌아가서 장제스와 합작하라는 말만 되풀이했다. 천유런은 모스크바에 머물 이유가 없었다. 프랑스로 발길을 돌렸다. 병나한 쑨칭링이 천유런에 당부했다. 장징장은 슬하에 딸만 열 명이다. 넷째 딸 리잉이 제일 예쁘다. 지금 파리에 있으니 만나보라. 나는 독일에 가겠다. 천유런을 만난 리잉은 한눈에 반해버렸다. 아버지 천유런과 결혼하겠다는 편지를 보냈다. 장징장은 노발대 말했다. 천유런이 몇 살인지 알고나 하는 소리냐. 너보다 삼십일 년 전에 태어난 놈이다. 장징장은 딸들은 개성이 강했다. 단 한 번도 아버지가 점찍은 청년과 결혼하지 않았다. 정부 주석 왕징웨이가 키득거리며 장징장을 진적했다. 너나 나나 따지고 보면 반역자다. 딸들이 너 닮은 뭐가 잘못이냐. 내 부인이 한눈 팔지 않았다는 증거다. 천구백이십칠 년 칠월 십사일 쑨칭링은 국민당과 결별했다. 국민당은 쑨칭링을 다시 끌어들이기 위해서 애를 썼다. 쑨칭링 고집이 셌다. 장제스 부인 쏭메이링에게 내 언니 정말 못됐다고 짜증을 부릴 정도였다. 항일전쟁 시절 전시 수도 충칭에 있을 때도 쌀쌀맞기는 마찬가지였다. 국공내전 말기 국민당은 잔국을 수습하고 변수를 만들어낼 시간이 필요했다. 명예상 정부 순위로 내세우기가 작업할 임무를 물색했다. 쑨칭링 이외에는 대안이 없다. 공작을 폈다. 주니, 주 니카라과 대사에게 비밀 전문을 보냈다. 니카라과 주재 외교관이 국제사회에 소문을 폈다. 패색이 짙은 국, 중국 국민당이 국부 쑨원의 부인 쑨칭링을 옹립하기로 했다. 수락할 가능성이 크다. 쑨원의 사망과 장제스의 배신, 장제스에게 살해당한 국민당 좌수당파 넝엔다. 홍콩에서 일본인 치과의사에게 암살당한 천유런의 비극을 경험한 쏭메이링은 어설픈 장난질에 동의하지 않았다. 쏭메이링 대신 중국 복리기금회가 성명을 발표했다. 쑨원 선생의 부인이 정부의 직책을 맡기로 했다는 소문이 근거 없는 낭설이다. 부인은 중국 복리기금회가 벌이는 구제 업무와 아동복리 외에는 관심이 없다. 베이징 입성을 앞둔 중공도 쑨칭링을 찾는다. 마오쩌둥과 저우언라이가 연명으로 편지를 보냈다. 중국 혁명의 승리가 임박했다. 상하이 정세가 어떤지 염려된다. 쑨원 선생의 유지를 실현할 날이 멀지 않았다. 북상에서 신중국 건설을 지도해주기 바란다. 이 편지는 홍콩 지하당의 실수로 전달되지 못했다. 천구백사십구 년 오월 십칠일 중공 제삼 여장군이 상하이를 점령했다. 승전 축하 행렬이 거리를 메웠다. 중공 복리기금회가 아동, 아동들이 선두에 섰다. 중공은 쑨칭링을 베이핑으로 모셔오기 위해서 저우언라이 부인 등잉차오를 파견했다. 쑨칭링을 만난 등잉차오는 마오쩌둥과 저우언라이의 편지, 친필 편지를 전달했다. 쑨칭링은 기쁨을 숨기지 않았다. 결정은 유보했다. 베이핑은 내게 상처를 준 도시다. 거기 어렵다. 시간이 필요하다. 결정되면 알려주겠다. 예전엔 북평이라고 했죠. 예.
북경. 덩이차오는 쑨칭링이 결심할 때까지 도달을 기다렸다. 쑨칭링이 베이핑에 도착하는 날 마오쩌둥을 흥분했다. 중공 중앙위원 오십 명과 혁명열사 자녀들이 다니던 유치원생들을 데리고 한 시간 전에 역으로 나왔다. 국가부주석에 추, 추대된 쑨칭링은 베이징과 상하이를 오가면서 국무 대접을 받았다. 혼자 살다 보니 민망한 소문도 그치지 않았다. 한 개만 소, 소개한다. 비서와 정부인다. 저우언라이에게 재혼하게 통보했다. 당황한 저우가 마오쩌둥에게 달려갔다. 마오는 과부와 결혼하면 눈에 보이는 게 없다. 잘된 일이라 승글벙글했다. 저우는 나라 망신, 동거는 몰라도 결혼 안 된다며 사정했다. 쑨칭링은 몇 살 어린 비서와 동거에 들어갔다. 경호에 수이세팡과 관계도 빼놓을 수가 없다. 쑨칭링은 수이세팡을 신임했다. 무슨 일이건 의논하고 의견에 따랐다. 수학방이네요. 쑨칭링은 바둑과 춤을 좋아했다. 수이세팡은 다재다능했다. 바둑도 잘 두고 춤 솜씨도 날라했다. 국무와 몇 시간이나 붙어있는 날이 많았다. 수이세팡의 부인은 보통 내가 아니다. 한편은 남편의 집무실에 달려와 손을 폈다. 어찌나 요란하든지 이 층에 있던 쑨칭링이 내려와서 진정시켰다. 경호원의 부인은 막무가내였다. 너 닮았다 듯이 국가부주석에게 사태질 해대며 씩씩거렸다. 자식이 없는 쑨칭링 어린아이들 좋아했다. 비서나 경호원들이 아이를 낳으면 꼭 데려오라고 당부했다. 수이세팡의 쌍 융칭은 부모를 별로 닮지 않았다. 쑨칭링은 융칭을 유난히 예뻐했다. 품에 안고 오줌을 싸도 시원하겠다면 어쩔 줄 몰랐다. 양녀라 부르며 한방에 지냈다. 독일 친구에게 보낼 편지를 소개한다. 경호원에게 자녀가 셋 있다. 그중 한 명이 지금 내 곁에 있다. 예쁘고 사랑스럽기가 이루 말겨 천둥이 걸릴 융칭에게 꼭 맞다. 융칭이 추는 조선무용을 보며 쑨칭링은 넋을, 넋을 잃었다. 한복 입고 춤추는 융칭의 사진으로 연하장을 만들어 돌릴 정도였다. 외부에 숨기려고 하지 않았다. 외국 국가원수가 방문할 때마다 화동은 무조건 융칭이다. 쑨칭링은 수이세팡의 둘째 딸도 예뻤다. 수이세팡이 중풍으로 쓰러졌을 때 또 중국 독일 편지에게 편지를 보냈다. 수이세팡 동지가 반신불수가 됐다. 그를 보러 갈 용기가 없다. 애들도 걱정했다. 우울감에 사로잡혀 단체 생활에 문제가 있을 수가 있다. 유아원에 보낼 생각이다. 일주일에 한 번만 볼 생각하니 가슴이 미어진다. 혼자 사는 여인들을 쑨칭링을 선보했다. 이유가 있었다. 쑨칭링은 국부 쑨원의 부인이며 국민정부 최고 통치자 장제스의 처형이었다. 중국의 재정을 좌지우지한 공산시가 형부이고 쑨지원의 친누나이기도 했다. 쑨원 사후 철원의 외교가 천유런과 국민당 좌파 형수 덩엔다 추왕을 한몸에 받았는가 하면 신중국 선포에는 마오쩌둥과 주은래의 극진한 보호를 받았다. 사망 직전 혼수 상태이긴 했지만 명예 국가주석에 추대되는 명예도 누렸다. 화려한 삶이지만 애원도 그치지 않았다. 저마다 잠룡으로 착각하는 잠룡들의 유희가 익숙한 우리가 이해하기는 버거울 정도로 복잡하기가 이루 말할 데가 없다.
이야기는 국민당 창당 시절로 되돌아간다. 국민당은 우파와 좌파가 뒤섞인 정당이다. 지주와 토호 등 봉건 세력의 이익을 대변하는 세력을 우파라고 일컬었지만 꼭 그런 것도 아니다. 국민당 우파는 외국 자본 원조를 배려하며 지주와 노동자와 농민 사이를 오락가락하는 특징이 있었다. 민족지상과 군사독재를 주장하며 민, 민중정권에는 거부감을 숨기지 않았다. 좌파는 그에 반대했다. 군벌 세력 타도를 위해서 공산당과 합작했다. 쑨원이 살아있을 때만 해도 큰 혼란은 없었다. 쑨원이 세상을 떠나자 분열이 시작됐다. 쑨칭링은 쑨원의 후계자였던 라오준가이, 왕징웨이와 함께 국민당 좌파를 대표했다. 쑨원의 유산인 국공합작의 유지를 주장했다. 남편이 시신식기도 전에 자신에게 청혼했던 장제스가 정변을 일으켰다. 왕징웨이마저 호응하자 국민당 좌파는 기본적으로 와해됐다. 장제스가 국민당 도살에 나섰다. 쑨칭링은 좌파 보호, 인사 보호에 나섰다. 죽음을 피한 사람들은 국민당 혁명위원회를 조직하거나 공산당에 입당했다. 그 와중에 라오준카이는 암살당하고 쑨칭링은 천유런과 함께 모스크바로 갔다. 장제스와 함께 황푸 군관학교를 대표하던 덩옌다도 뒤를 따랐다. 스탈린은 쑨칭링 일행을 애물단지 취급했다. 모스크바에서 방황하던 중 동생 쏭메이링과 장제스의 결혼 소식을 들었다. 이어서 자신이 천유런과 재혼했다는 소문이 퍼졌다. 국부 쑨원과 결별시키려는 장제스의 꼼수에 분노했다. 혼자 독일로 갔다. 프랑스에서 장징장의 딸과 결혼한 천유런도 쑨칭링을 실망시켰다. 왕징웨이 초청에 의해서 중국으로 돌아가서 외교부장에 취임했다. 소련에서 귀국한 등옌다는 천유런과 달랐다. 장제스 타도를 내걸고 무장폭동을 도모하다가 체포됐다. 덩옌다와 장제스의 성격을 잘 알던 쑨칭링은 귀국에 올랐다. 장제스를 찾아가서 구명에 나섰다. 장제스도 처형에 정을 흘리지 않았다. 덩옌다에게 제의를 제의했다. 쑨칭링이 안부를 전해도 막무가내였다. 장제스는 너덜머리였다. 한때 우리는 쑨원 선생 밑에서 한솥밥을 먹었다. 북벌전쟁 시절에는 너는 청사에 남을 업적을 세웠다. 이젠 나도 어쩔 수 없다. 덩옌다의 처형 소식을 들은 쑨칭링은 가슴을 쥐어뜯었다. 천구백사십사 년 일본의 회유를 거부하던 천유런이 의문의 죽음을 당했을 때도 마찬가지였다. 중공정권 수립 후 국가 부주석 쑨칭링은 매사에 주의했다. 하나만한 평화운동과 아동복지운동을 펼치며 정치와는 일정한 선을 그었다. 가는 곳마다 대접받고 중국을 방문한 외국 국가 원수들에게 쑨칭링 외방을 빼놓지 않았다. 쑨칭링은 천구백오십칠 년 육십사 세 때 경호한 딸 수융칭을 품에 안았다. 비서 회곡을 쏘게 했다. 적적했던 쑨칭링의 얼굴에 생기가 돌기 시작했다. 이 년 후 베이징 갈 때 두살배기 융칭을 수행원 자격으로 데리고 갔다. 융칭은 장난이 심하고 화를 잘 냈다. 높은 창틀에 매달려서 노래 부르는 등 비서들 애를 먹였다. 미국 유학 시절 민주주의 세례를 받은 쑨칭링은 융칭을 방목시켰다. 겁이 없다며 걱정하는 비서들을 했다. 애들은 어릴수록 겁이 없고 용감한 보이다. 설명해도 이해하지 못했다. 우리가 조심하는 것 외에는 방법 없다. 융칭이 말을 깨우치자 하루에도 몇 번씩 같은 말이다. 여자는 자신을 잘 인식할 줄 알아야 된다. 커서 남자를 사귀게 되면 사랑은 책임이란 것을 하루도 잊지 말라. 메리도 직접 다듬어주고 좋은 옷만 입혔다. 쑨원에 대한 회상도 빠뜨리지 않았다.
그 어떤 사람도 쑨원 선생은 못했다. 선생은 책임질 줄 알았다. 국민을 실망시키지도 않았다. 형제 자매와 결별하고 대륙에 남은 이유도 설명했다. 쑨원 선생은 소련과 공산당과 협작을 제창했다. 장제스는 국민 공산당을 도살했다. 선생을 배신한 중화민국의 반역자다. 중공은 쑨원의 정신을 존중했다. 문호 시절 정치인 쑨칭링을 핍박했다. 그럴 때마다 마오쩌둥은 먹을 것을 들고 쑨칭링을 방문했다. 같은 밥도 여기서 먹으면 맛있다는 말로 미안함을 대신했다. 전설의 명장. 쑨리런은 제이의 장쉐량. 인간으로 태어난 이상 누구나 자유는 없다. 영원한 의무만 있을 뿐이다. 상관의 허물을 말한 것은 부하된 도리가 아니다. 천구백오십육 년 유월 전 대만 육군 사령관 쑨리런이 관저에서 쫓겨났다. 부인과 함께 군사정보국이 지정한 타이중의 거처로 이동했다. 연금생활이 시작됐다. 쑨리런의 새로운 거처는 높은 담장이 사방을 에워싼 군소의 안전가옥이다. 경비도 삼엄했다. 대문 앞 모래주머니에 장착한 기관총이 거리를 향하고 국방부가 파견한 특수요원들의 눈빛은 보기만 해도 오싹할 정도다. 군사정보국은 별도로 쑨리런의 거처를 감시했다. 안전가옥 옆에서 삼 층짜리 건물을 짓고 지읍을 차렸다. 높은 곳에서는 쌍안경으로 일거, 일동을 살폈다. 쑨리런은 한 발짝도 나갈 수가 없다. 부득이한 사정으로 외출이라도 할 때는 무장병력을 태운 차량이 뒤를 따랐다. 총통 장제스의 지시가 추상과 같았기 때문이다. 주방 요리사들도 대검을 차고 있었다. 구출하고 잠입한 사람의 목을 한 칼에 날 수 있는 무술의 고수들이었다. 이십 년이 흘렀다. 천구백칠십오 년 사월 총통 장제스가 세상을 떠났다. 장제스는 쑨리런의 자유를 허락한다는 유언을 남기지 않았다. 아들 장징궈가 뒤를 이었다. 천구백팔십팔 년 일월 십팔 일 철혈 통치자 장징궈가 사망했다. 삼십삼 년 전 자취를 감춘 쑨리런의 이름이 지면을 장식하기 시작했다. 언론 매체들은 쑨리런의 가족과 연결 시도했다. 스리완바오가 자립안보내어 삼십삼 년 전 발생한 항일 명장 쑨리런 사건의 진상을 보도했다. 온갖 매체가 뒤를 이었다. 쑨리런의 억울함을 밝히고 명예를 회복시키라는 내용이 연일 지면을 도배했다. 장징궈의 국정이 끝났다. 국방장관이 두 차례 쑨리런을 방문했다. 예의를 갖추었다. 행동과 언론의 자유를 드리기 바랍니다. 가고 싶은 곳 어디를 가도 좋고 만나고 싶은 사람 있으면 누구를 만나도 간섭할 사람이 없습니다. 쑨리런에게 기자들이 몰렸다. 자유를 회복한 소감을 물었다. 쑨리런은 담담했다. 인간으로 태어난 이상 누구에게 자유는 없다. 영원한 의무만 있을 뿐이다. 야당 민진당도 여러 차례 쑨리런을 방문했다. 장제스와 잔인하고 포악한 면을 발표하라고 종용했다. 역시 민족 영웅은 뭐가 달라 달랐다. 매번 거절했다. 답변도 한결같았다. 총통은 나의 상관이었다. 내겐 하늘 같은 존재였다. 허물을 말한 것은 부하된 도리가 아니다. 내가 어려움을 겪었다고 라고들 하지만 총통의 명령이다. 개의치 않는다. 가장 즐거웠던 시절이 언제였느냐 질문에 웃음을 보였다. 칭화대학 시절이다. 군의학교 생도 시절이 즐거웠다. 쑨리런은 바오당 군관학교나 황포 군관학교 출신이 아니었다. 국민당에 입단원서를 제출한 적도 없었다. 황포 출신들이 우글거리는 국민혁명군과는 주류가 거리가 멀었다. 청와대학과 미국 퍼듀대학 토목공정학과를 마치고 남부의 웨스트포인트라고 불리는 버지니아 군관학교를 졸업한 특이한 경력의 소유자였다. 천구백구십 년 십일월 중순 쑨리런이 구십 세 생일을 사흘 앞두고 세상을 떠났다. 연금 해제 이 년 팔 개월 후였다. 각계의 평이 쏟아졌다. 서구 군사학자들의 평은 비슷했다. 쑨리런 장군은 출중한 재능을 갖춘 군사였다. 제이 차 세계대전에 남들이 부러워하고도 남을 만한 전적을 세웠다. 기계화 부대 지휘도 등다. 서구 군사학자들은 장군을 동방의 롬멜이라고 부른 지는 오래다. 칭찬에 인색한 대농객 리아오도 순 장군은 가장 걸출한 지휘관이었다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누구도 넘볼 수 없는 부분을 남겼다. 학문의 깊이, 정교한 연병, 엄청난 전공, 몸에 남는 수많은 탈환 자국, 국제적인 명망, 그 어느 것도 비견할 만한 사람이 없었다. 붓을 거리고 군문의 도시에 남북과 이국 전사를 누비며 피와 땀을 아끼지 않았다. 억울함도 빠뜨리지 않았다. 장제스의 직계가 아니다 보니 가는 곳마다 황포 군관학교 출신 견제를 받았다. 대륙에서 낙백한 실망한 거죠. 장제스는 대만에 정착, 순 장군을 내세워서 미국의 지원을 쟁취했다. 조진공장, 더 이상 잡을 새가 없으면 활은 창고에 던지는 법, 핑계거리를 만들어서 연금시켰다. 칭화대학 총장도 쑨리런의 일생이 경의를 표했다. 쑨리런을 잊을 수가 없는 인물이다. 잊어서도 안 된다. 대륙 시절 중국군의 위용을 세계에 과시했고 대만의 안정에 효석을 놓였다. 대만 민주기지의 건설의 기초는 쑨리런이 없었으면 불가능했다. 쑨리런은 격식 갖춘 유서를 남기지 않았다. 임종 직전 옆에 있던 의사와 가족, 부하들이 제각기 다른 유언을 공개했다. 의사는 국가에게 미안하다는 말 외에는 별말이 없었다고 멋쩍게 했다. 가족은 나는 결백하다는 말을 남겼다며 훌쩍거렸다. 옛 부하들은 나는 억울하다가 장군의 마지막 말이나 씩씩거렸다. 명장 쑨리런이 그랬을 리가 없으며 씁쓸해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이었다. 쑨리런의 생애가 삼십오 년 전에 발생한 쑨리런 사건의 진상이 주목받기 시작했다. 전쟁은 정상적인 사람들의 노름이 아니다. 평소라면 생각지도 못할 일들이 벌어진다. 신망받던 대전략가들이 하루아침에 조롱거리가 되는가 하면 어느 구석에 있는지 보이지도 않는 사람들이 국민적 영웅으로 떠오르겠다. 쑨리런도 널리 알려진 군인이 아니었다. 버마 지금의 미얀마 원정군 일개 사단을 지휘하면서 국제적인 명성을 얻었다. 천구백삼십 년 봄 장제스는 처남 쑨원에게 재정부를 맡겨 신신당부했다. 소금의 밀매를 철저히 단속하고 세금 징수를 엄격히 해라.
쑨원은 재정부 산하에 세경총단을 출범시켰다. 구성원은 군인이었다. 군대나 다름없었다. 어릴 때부터 미국식 교육을 받은 쑨원은 지휘관 물색에 애를 먹었다. 황포 군관 출신들은 성에 차지 않았다. 육 개월간 군사교육 받고 임관 육 개월 만에 장군 계급장단 지휘관이 수두룩했다. 미국 일류대학, 명문대학과 일류 군사학교를 졸업한 쑨리런을 세경총단 특과단장에 임명했다. 쑨리런은 임무 수행에 빈틈이 없었다. 중일전쟁에 반발했다. 쑨리런은 세경총단을 이끌고 상하이 전투에서 선봉에 섰다. 온몸에 부상을 입고도 살아남았다. 홍콩에서 치료 중인 쑨리런에게 기자들이 몰려왔다. 중국에 이런 군인이 있다며 연인 쑨리런의 얼굴을 신면 일면에 실었다. 홍콩에서 돌아온 쑨리런은 세경총단이 정규군에 편입된 것을 알았다. 부하들을 인솔해 시안에 주둔했다. 시안은 전투지역이 아니었다. 징병과 신병 훈련에 땀을 흘렸다. 효과가 있었다. 천구백사십이 년 초 필리핀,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 싱가포르를 석권한 일본군이 버마를 넘어왔다. 양곤. 당시 버마 수도가 위기에 처하자 영국이 중국에 지원을 청했다. 당시 버마는 중국이 외부로부터 군수물자를 보급받을 수 있는 유일한 통로였다. 원정군 파견을 결정했다. 국방부 장관이 쑨리런을 불렀다. 내가 쑨리런을 봤다. 세경총단이 전쟁에 참여한 일이 있느냐. 쑨리런은 자존심이 상했다. 상하이 전투 상황을 자세히 설명했다. 국방부 장관은 고개를 끄덕였다. 천천히 입을 열었다. 전쟁터에 나갈 생각이 있느냐. 쑨리런은 기다렸던 질문에 흥분을 가누지 못했다. 고대한 지 오래입니다. 기회가 없었습니다. 전쟁은 저와 부하들의 천직입니다. 국방부 장관은 흡족했다. 좋다. 원정군 파견에 합류시킨다. 새로 편성된 삼십팔 사단을 지휘해라. 쑨리런에게 버마는 행운의 땅이었다. 일본군이 영국군 일개 사단을 포위했다. 쑨리런은 일본군 일개 대대를 섬멸시켰다. 영국군 칠천 명을 무사히 구해냈다. 영국 국왕 조지 육 세로부터 대영제국 훈장을 받았다. 미국 군인에게 수여한 첫 번째 훈장이었다. 해외 원정군 시절 쑨리런은 전공을 따라올 사람이 없었다. 일본군을 가장 많이 때려잡은 중국 장군이라는 찬사를 귀에 달고 다녔다. 미국 군사가들이 동방의 마신이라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일본이 항복하자 중국은 내전에 돌입했다. 장제스는 쑨리런을 동북으로 파견했다. 쑨리런은 명장이었다. 스핑 전투에서 전쟁 귀신 린바오가 지휘하는 동북아 장, 정군을 깔아뭉갰다. 숭어건 인간으로 몰아붙여 승리가 임박한 듯했다. 무슨 일이건 대행사고는 최고 지휘관이 치는 경우가 많다. 장제스가 사고를 쳤다. 장제스는 자신의 손으로 키워준 황포군관학교 출신들을 청했다. 일기생들에게 거의 병적일 정도였다. 공을 세워주기 위해서 무리를 서슴지 않았다. 쑨리런이 승리할 기미가 보이자 지휘관을 일기생 두이밍, 노벨 물리학상 수상자 양전링의 장인으로 바꿔버렸다. 두이밍은 사람은 좋았지만 린바오 상대는 못됐다. 중공의 포로가 되는 바람에 장제스를 실망시켰다. 장제스도 쑨리런의 공적과 능력을 인정했다. 신임하지는 않았다. 황포군관 출신이 아니라는 것 외에는 다른 이유가 없었다. 수도 난징으로 소환당한 쑨리런에게 보직을 줬다. 대만으로 가라. 신병훈련에 전념해라. 대만에 온 쑨이런은 모양이 일종이다. 쑨이런의 명성은 청년들에게 신화가 된 지 오래됐다. 대륙에서 건너온 학생들이 줄을 이었다. 훈련은 실전 위주였다. 혹독할 정도였다. 국민당을 탐탁치 않게 여기던 미국도 쑨이런에게 호감을 있는 대로 드러냈다. 장제스가 대만을 방문했다. 쑨이런의 신병훈련 성과에 만족했다. 대만 방위사령관까지 겸직시켰다. 쑨이런에게 훈련받은 신병들은 군인 냄새를 물씬 풍길 듯했다. 게다가 강병했다. 이 년 만에 삼십만으로 늘어났다. 대륙에서 패배한 국민당군이 대만을 철수했다. 거리에 장고들이 남쳤다. 수장 정도는 거칠 집도 변변치 않았다. 대만 전역에 실병력을 거느린 사람은 쑨이런 외에는 없었다. 신병훈련소가 실질적인 육군 총사령부 역할을 했다. 황포 군관학교 출신이건 뭐건 쑨이런의 눈치를 봤다. 대만 방위사령관까지 겸한 쑨이런의 유세는 하늘을 찔렀다. 미국은 장제스에게 실망했다. 대체할 인물을 찾다. 쑨이런 외에는 대안이 없었다. 쑨이런의 비극은 이때부터 시작됐다. 약소국 지도자들은 대미관계가 중요했다. 고위 관료들은 더했다. 나빠도 탈이고 너무 좋아도 탈이었다. 쑨이런은 미국과 관계 좋았다. 천구백삼십칠 년 여름 중일전쟁이 시작됐다. 사 년 후 일본이 진주만을 공습했다. 미국도 전쟁에 뛰어들었다. 중국을 지원하기 위해서 스테리를 파견했다. 공식 직함은 중국 정부 최고사령관 장제스의 참모장이었다. 스테리는 버마에서 미국과 중국 연합군을 지휘했다. 미국식 교육을 잡은 쑨이런을 신임했다. 미국 공병과 공군의 지휘를 맡길 정도다. 유럽 전구사령관 아이젠하워도 쑨이런을 높이 평가했다. 이 차 세계대전 승리 후 쑨이런을 초청했다. 목적은 주요 전장 참관이었다. 장제스가 쑨이런에게 한마디 던졌다. <clears throat> 너는 초청하고 나는 초청하지 않는 이유가 뭐냐. 쑨이런은 아이젠하워, 패튼, 드골 등의 환대를 받았다. 패튼과 함께한 사진이 신문에 실렸다. 한참 들여다보면 장제스의 얼굴이 일그러졌다. 국공내전이 벌어졌다. 미국은 지휘관 인선이 편파적이라며 장제스에게 실망했다. 구체적인 이유도 있었다. 동북에서 선전했던 쑨이런을 측근 두이밍으로 교체했다. 마오쩌둥이 우리의 가장 큰 적을 장제스와 두이밍이 처리해줬다. 이제 동북은 중국 공산당에 천하라며 무릎을 쳤다는 소문이 나더라도 결정을 거두지 않았다. 천구백사십구 년 초 국민당 패배가 확실했다. 미국은 기장부대 장제스를 포기하고 대만을 보위하기로 작정했다. 그럴듯한 인물을 찾았다. 쑨이런이면 해볼 만하다. 미국 극동 최고사령관 맥아더가 부관을 대만에 파견했다. 쑨이런을 도쿄로 초청했다. 쑨이런을 만난 맥아더는 묘한 말을 했다. 우리는 대만이라는 항공모함이 공산당 수중에 떨어지기를 바라지 않는다. 귀하가 대만을 공고히 할 수 뜻이다면 미국은 전력을 다해서 장군을 지원하겠다. 지원 내역과 액수까지 제시했다고 한다. 쑨이런은 장제스에 대한 변변함 없는 지지를 요청했다. 나의 충성 대상은 장제스뿐이다. 어려움에 처한 영수에게 등을 보일 수가 없다. 현재 타이베이 주둔 중인 천청도 장제스의 명령이라 무조건 복종한다. 나는 전쟁할 줄 알아도 정치는 모른다. 반공을 영도할 능력이 없다. 대만으로 돌아온 쑨리런은 천, 청을 찾아갔다. 장제스에 전해달라며 맥아더가 한 말을 털어놨다. 천청의 복을 받은 장제스는 쑨리런의 충성에 탄복하지 않았다. 도리어 불안했다. 쑨리런을 당장 날려보내고 싶었다. 미국의 눈치를 보느라 그러지는 못했다. 쑨리런은 쑨리런대로 미국에 불만이 많았다. 대만 주재 미국 외교관을 만날 때마다 천청이 내가 미국과 가깝다고 소문내는 바람에 되는 일이 없다. 직위만 있고 실권이 없는 자리에만 있다 보니 짜증이 난다고 불평을 늘어놨다. 어찌나 심했는지 미국 공사 국무장관 애치슨에게 전문으로 보고할 정도였다. 미국이 무슨 조화를 부렸는지 장제스는 쑨리런에게 육군사령관, 교육사령관, 대만 방위사령관을 겸직시켰다. 이쯤 되면 누가 봐도 미래의 삼군 총참모총장이었다. 장제스의 후원, 후계자라는 말이 심심치 않게 떠돌았다. 미국도 쑨리런의 발탁을 환영했다. 쑨리런이 군인의 요직을 맡음과 동시에 장제스의 동, 장남 장징궈는 정보원들을 육군사령부에 침투시켰다. 일주일 만에 쑨리런의 여비서 두 명을 군사기밀 누설죄로 체포했다. 측근들도 줄줄이 간첩죄로 구속했다. 천구백오십 년 삼월 말에 발, 벌어진 일이었다. 삼 개월 후 한반도에서 한국전쟁이 발발했다. 장제스에게 생각지도 않은 행운이었다. 미 해군 칠함대가 대만 해협을 에워쌌다. 안전이 보장된 장제스는 콜라 거품 들이키며 안도 한숨을 내쉬었다. 미국과 직접 상대했다. 쑨리런의 역할이 줄어들자 군 총사령부에 정치부를 신설하고 장징궈를 정식으로 파견했다. 정치부는 사령관의 일거일동을 감시했다. 쑨리런식의 전체주의 사회였다. 인간관계가 미묘하고 복잡했다. 미국식 교육을 받은 쑨리런에 적응하기는 버거웠다. 성격도 문제가 있었다. 미국 대사의 평가를 소개한다. 쑨리런은 근신하지 못했다. 우쭐대기 좋아하고 유치한 구석이 많다. 고급